모피 질감 효과를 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원을 그리고 그라데이션 처리한 다음에 blend를 줄 것입니다. Stroke 클릭해서 None을 선택해 주시고요. Fill은 현재 아무런 색상이나 관계가 없습니다. 원을 그리겠습니다. Ellipse tool 선택하시고요. Alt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원을 그려주시고요. 여기에 면의 그라데이션 처리를 하기 위해서 fill이 앞쪽에 올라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Gradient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 주실게요. 그러면 gradient 패널이 열리고요. 타입에서는 Linear Gradient 직선형을 선택을 해 줄게요. 왼쪽 슬라이더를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. 스와치에서 노란색을 선택해 주시고요. 오른쪽 슬라이더를 따닥 더블 클릭하고 진한 갈색을 선택을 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원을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고요. Alt 키를 누른 채로 하단으로 드래그 하시고 수직 복사를 위해서 Shift 키를 누른 채로 마저 드래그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개의 원을 blend하기 위해서 두 개의 원을 선택해 주시고요. Object 메뉴에서 Blend Make를 선택을 해주세요. 스텝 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Blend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. Spacing 목록에서는 Specified Step을 선택해 주시고 스텝은 약 이백오십을 입력해 주시고 OK 하실게요. 이제 blend 개체를 감을 라인을 그리도록 할게요. Toolbox에서 Pencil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. Document에서 드래그해서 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라인에 blend를 달라붙게 하기 위해서 Selection tool로 두 개의 object를 모두 선택해 주시고요. Object 메뉴에서 Blend, Replace Spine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. 스텝 수를 조금 더 높여서 부드럽게 blend가 되게 하겠습니다. 다시 Blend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. Specified Step에 오백을 주겠습니다. 그리고 오케이에서 blend를 더 부드럽게 처리해 주시고요. 모피 질감을 내겠습니다. Effect 메뉴에서 Distort and Transform 메뉴, Roughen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. 사이즈 수치를 증가시킬게요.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시면서 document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여기서는 약 사십 정도로 주도록 할게요. 디테일 수치도 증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디테일 수치를 증가시키면 좀 더 가는 모피 질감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는 약 육십오 정도를 주고 오케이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